콩순이 어디 긁었노?
저기 가자. 봐줘.
고이가 발라줘라 로션. 됐다요. 이따 하고. 자, 됐다. 이제 발라줘라. 그거 긁으면 되나 안 되나?
안 돼. 아빠가 그 봐줘.
뭐라 할까 아빠가?
네.
콩순이 긁으면 안 돼. 고이도 뭐라 해.
안 돼. 아기 자, 그거 안 돼.
봐라, 고은이 언니는 여기 긁어서 손이 어떻게 됐어? 이래 됐지?
다다, 우리 꼬투리. 다다, 아기 꼬투리. 다다, 다다, 우리 꼬투리. 아기.
고은아, 콩순이 자기 싫다는데.
네.
자기 싫대.
그리고 진짜 꼬투리 다다. 꼬투리 다다, 아기, 아, 진짜.
응.
아기 다다. 꼬투리 아주고.
응.